어우, 바로 걸렸네요, 여러분. 자, 여러분, 방금 화면 보셨습니까? 방금 화면에 아주 크게 바로 컴퓨터는 역시 컴마왕이죠, 여러분. 네, 맞습니다. 일단 컴퓨터는 컴마왕. 자, 여러분, 이번에 해볼 거는 뭐냐면요, 바로 bounty hunter입니다. 한마디로 약간 현상금 사냥꾼이거든요. 근데 어몽어스의 현상금이라고 하기에는 뭐 현상금이 없잖아요. 어몽어스의 현상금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바로 지금 타겟이 지금 주황색님으로 되어 있는데 이 타겟이 표시되는 거랑 이 얼마나 표시될지는 제가 설정으로 정할 수가 있어요. 타겟이 몇 초보다 변하는 것도 제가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바로 대상을 죽이면, 현상 수배가 된 대상을 죽이면은 킬 쿨이 줄어듭니다. 얼마나 줄일지도 제가 정할 수 있거든요. 얼마나 줄일지도. 지금은 제가 십 초로 해놨어요. 십 초로. 한마디로 이 화살표가 된 대상을 제가 죽이게 되면은 킬 쿨이 지금 십 초로 해놔서 제가 우리가 보통 십오 초로 하니까 십 초로 딱 줄어들겠죠. 근데 이렇게만 되면 너무 사기잖아. 너무 사기잖아. 그래서 반대로 현상금이 아닌 사람을 죽이면 킬 쿨을 또 늘어나게 설정을 할 수도 있어요. 킬 쿨이 늘어나게. 지금 십오 초인데 만약에 킬 쿨이 아닌 사람을 죽이면 십 초 늘어나게 해놨거든요. 이십오 초로 됩니다. 근데 현상금에 걸려있는 대상을 또 죽이게 되면은 봅시다 한번. 바로 게임이 끝날 텐데 잘 보세요 여러분. 십 초로 뜰 거예요. 아, 오 초로 뜰 거예요. 오 초로. 어? 십 초로 됐네? 이렇게 킬 쿨을 킬 쿨을 줄일 수도 있고 현상금이 아닌 사람을 죽여서 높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 좀 생각을 해보니까 어... 제가 볼 때 십 초 늘어나는 거는 너무 많이 늘어나는 것 같고 어... 오 초만 늘어나게 합시다.
영으로 되나? 어, 영으로 할까? 이러면 킬 쿨이 그냥 바로 없는 거잖아. 바로 더블 킬 할 수 있는 거잖아. 아, 내가 설정을 잘못한 거예요, 여러분. 아, 그럼 이렇게 하자. 현상금이 걸린 사람을 죽이게 되면은 킬 쿨이 초기화. 킬 쿨 초기화. 하지만 현상금이 아닌 사람을 죽이면 킬 쿨이 오 초 늘어나는, 그럼 이십 초가 되겠죠. 그리고 그 현상금이 걸린 사람은 삼십 초마다 바뀌게 됩니다. 화살표는 표시 안 되게, 아, 표시되게 해줄까? 아, 표시되게 해주자. 화살표는 십오 초마다 그 위치가 어딘지 표시되게 해줄게요. 근데 이렇게 해도 제가 볼 때는 우리 꿀꿀 원정단 너무 잘하기 때문에 금방 잡힐 것 같아요. 웬만해서는 진짜 인포가 거의 유리하진 않거든요. 해보고 너무 사기면은 바꾸고. 자, 일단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바로 걸렸어. 와, 이거지. 어? 일단 현상금 지금 빨간색이고요. 일단 현상금, 현상금 빨간색. 저는 바로 끌게요. 의무실에 있나 보네. 아, 식당 죽였나? 식당? 어쩐지 문 닫히더라. 와, 이거 노랑 옆에 있는 애 죽인 것 같은데? 일단 전등 켜지자마자 바로 문 닫히고 지금 씨씨도 켜졌거든요? 전등 꺼졌을 때 저 관리실 들어갈 때 민트님 관리 앞에 계셨는데 신검만 봤어요. 네, 식당 문 닫혀 있었어요. 전 창고에서 올라간 거. 아, 현상금 죽이고 싶어, 현상금.
방금 아닐 수도 있어요. 식당 두 명 뜬 지 오래됐거든요. 식당 문 닫히길래 저는 의무킬인 줄 알았는데 의무 일도 오래 떠 있었거든요. 의무 일은 움직였고. 오, 파랑님 잘 피해갔다. 흔적도 모르네 사람들. 에? 의심 일단 킵할게요. 의무 일이었는데? 의미심장하게 의무 일에 딱 이게 마지막 체크메이트. 의미심장하게. 저는 현상금 주기로 갑니다. 현상금. 저는 바로 현상금 주기로 갑니다. 주황색. 자, 주황색 우측 라인에 있네요. 아, 난 현상금 죽이고 싶은데. 하... 밑에가 주황이네 혹시? 아니네. 아, 나 현상, 오, 야, 야, 현상금 얘구나. 이 사람이구나. 킬 콜 바로 들어왔죠? 노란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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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 버튼 연사하고 있었는데! 아! 아! 씨! 아! 뭐? 들켜서 리포트한 거 아니에요? 저한테? 아, 바보 한감 아니었어도 아, 삼 킬이었는데. 아! 가련 어디에 있었어요? 어디에 같이 있었어요? 갈색은 못 봤는데? <laughs> 네.
갈색님 어디로 가셨는데요? 저는 노랑님이 노름 앞에 연두님 쓰러진 거 보고 리포 누르려니까 노랑님이 리포됐다고 보이던데? 아, 이거 일 초만 빨랐어. 아, 아, 사, 사, 트리플 킬 할 수 있었거든요, 이거? 일단 킵할게요. 이거 나 빠르게 킬해. 약간 지금 들켰어, 약간. 약간, 약간 지금 눈치했어, 약간 지금. 어차피 현상금 bounty 죽이면은 킬 클릭. 아, 진짜 너무 아까워 방금 노랑. 와, 진짜 찰나. 진짜 영 점 오 초. 일 초도 아니야. 영 점 삼 초 차이야, 진짜. 검정이네요, 바로. 어? 검정 어디 갔냐? 아, 검정 어디 갔냐? 아씨. 어디로 갔냐, 검정? 아, 노랑으로 바뀌었어. 죽이고. 자, 무기고. 빨강이니? 검정이네. 죽이고. 식당이랑 둘 다 닫고. 제발. 오케이, 전등으로 유인했어요, 지금. 아! 오! 오! 빨강 썰었어도 나 바로 리셋이었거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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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떨려! 와! 와! 노랑님 그거 아세요? 저 현상금 노랑님이었는데 영 점 삼 초만 리포 늦게 했어도 바로 죽으셨어요. <laughs> 마지막에도 마지막에도 킬 쿨 삼 초였는데 빨강님 죽기 직전. 와, 현상금 죽이니까, 아, bounty 죽이니까 그냥 킬을 연달아 할 수 있네. 와, 이거 왜 진 거예요? bounty 걸리신 분들? <laughs> 왜 진 거예요? <laughs> 이걸 왜? <laughs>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어디 가심? 아니, 야, 겁나 좋구만. 아니, 진짜 개 좋네. 처음에 검정님 bounty 걸려서 쫓아갔는데 사라지셔서 다시 돌아왔는데 노랑으로 바뀌고 바로 노랑님 내려오시길래 노랑, 노랑이 썰고 바로 다음 타자 검정님 써. <laughs> 노랑님한테 갔을 때 킬 쿨 없었어요. 진짜 리포트된 게 진짜 영 점 일 초 차이라고 할 정도로 광클하면서 노랑님 앞으로 갔는데 방해해서 시작. 와, 연속 두 판이라고 bounty? 야, 여러분, 이게 바로 현상금 사냥꾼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걸려줘야죠. 이렇게 걸려줘야죠. 자, 초반 좌측으로 왔기 때문에 너무 킬을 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이거 연두님 현상금은 좀 포기를 하고 그 다음 턴부터 갈색 제외. 갈색, 핑크, 동선 좌측 계속 겹쳐요. 오, 빨강님 킬 잘한 것 같은데? 갈핑은 시작부터 끝까지 겹쳐요. 근데 제가 핑크인가요? 이게 핑크, 이게 핑크색이구나. <laughs> 돼지색 아니야? 빨민보.
와, 아 이거 일단 킵할게요. 검주 갈핑 제외하고 심. 자, 우리 검주 약간 호감작 해주고. 또 연두네. 오케이! 더블 킬! 요거고동. 자, 식당을 닫아야죠. 의무실 닫아놓고, 식당 닫아놓고. 어, 주황 죽였네. 죽이고 갈색. 오케이! 우와! 우와! <laughs> 와! 아니 이거 하시는 분들 왜 진 거예요? <laughs> 아니 이걸 왜 져? 현상금 사냥꾼에 꾼에 걸렸는데 왜 져? <laughs> 이걸 왜 지세요? <laughs> 와! 아니 한 시간 넘게 bounty hunter가 못 이기, 아니 못 이기길래 어렵구나 했는데 막상 직접 걸리니까 그냥 완전 사기인데? 그냥 거의 컴마왕인데요?
Bounty 걸려서 좋긴 좋은데 님 그러고 있는거 보니까 좀 짜증나요.
시작하자마자 의무실에서 bounty와 함께 더블 킬. 그리고 창고 돌아와서 바로 bounty와 함께 다시 double kill. <laughs> Bounty 연속 두 판 너무 좋네요. 걸리는 사람만 걸리는 것 같은 이 모드 합격. 네, 타켓을 죽이면 어 타겟을 죽이면 킬 쿨이 키 kill cool kill cool 초기화예요.
일단 엔딩 한번 찍고 막판 갑시다.
린보님 안녕하세요. 배그 프로 준비하다가 손목 복합골절로 못하게 되고 공시 준비 중인데 린보님 옛날 배그 영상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 그 다음 뭐지?
보며 힐링 많이 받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린보님 방송 보면서 힐링받는 사람이 있다는 거 고마워하는 사람이
아, 야, 제가 감사하죠, 포포님. 아, 손목 골절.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즐겁고 재밌는 영상 감사합니다. 녹화 중 관련 없는 돈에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감사하죠. 요즘 배구도 거의 못하고 있는데. 아우, 정말 감사합니다, 포포님. 복합골절. 아, 감사합니다, 포포님. 고맙습니다. 자, 그럼 엔딩 좀 찍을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현상금 사냥꾼 bounty hunter를 해봤는데요. 야, 이게 거의 한 시간 반 동안 안 걸리다가 마지막에 연속으로 두 판이 걸렸는데, 아니 이게 처음에 우리 꿀꿀 원정단 분들이 인포가 못 이겼어요. bounty hunter랑 인포 한 판 걸리, 인포 같이 두 명 걸리는데 인포가 처음에 아예 못 이겨가지고, 아, 이게 진짜 어렵나 보다. 현상금을 죽여도 bounty를 죽이더라도 킬 쿨이 초기화 되는데도 어려운, 어려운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내가 하니까, 아니 이걸 왜 못 이긴 거야? 어? 아니 이거 왜 못 이긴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네. <laughs> 아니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어, 저는 너무 이제 좀 솔직히 저는 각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특히나 마지막 판은 좀 약간 그 현상금 bounty와 함께 이제 뭐 원 플러스 원 같이 약간 피자 같은 개념으로 같이 계셔가지고 연속 더블 킬도 해내서 좀 쉽게 이긴 것 같긴 한데, 어, 근데 또 이런 상황도 있었어요. 현상금을 찾다가 bounty를 찾다가 impostor 분이, 아, bounty hunter가 킬을 못해가지고 미션승하는 판도 있었거든요. 어, 저는 좀 운도 따라줬던 것 같아요. 역시 델롬델? <laughs> 자, 여러분 다음에 또 재밌는 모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